예슬이는 오늘 아침 학교 가는 길에서 작고 예쁜 노란 꽃을 보았습니다.
슬기야, 너 혹시 이 꽃의 이름이 뭔지 아니?
아니, 잘 모르겠는데.
얘들아, 안녕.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근데 너희들 뭐 하고 있었어?
아, 이 꽃의 이름이 궁금해서요.
<laughs> 예슬이는 이 꽃이 마음에 드는 모양이구나. 자, 여기 옆에 떨어진 잎줄기 보이지? 여기에서 아기똥 같은 노란 물이 나오지.
어, 그러네요. <laughs>
그래서 이 꽃의 이름이 애기똥풀이란다.
우와, <laughs> 꽃 이름이 재미있어요.
꽃 이름이 애기 똥풀이래. <laughs>
이제 그만 우리 학교로 가볼까?
네.
저기 저 꽃이 무엇인지 알아맞히면 선생님이 학교에 데려다 주지.
아이 참, 선생님도. 선생님께서도 학교에 걸어 다니시는데 차도 없이 어떻게 데려다 주시게요?
잠깐만. 어, 저건, 어, 미, 민들레요. 외갓집에서 봤어요.
맞았어요. 자, 그럼 모두 기대하시라. 수리수리 마수리 알랑가 몰랑가 얍! 모두 깃털을 꽉 잡아.
예, 선생님.
이건요, 잎에 주름이 많아요.
그건 이름이 주름잎이고 봄에 바람이 불면 이 나무에서는 하얀 꽃비가 내리지.
음, 이 나뭇잎은 많이 본 잎인데.
은행나무의 잎이란다. 은행나무의 잎이 노랗게 변할 때 열매도 노랗게 되는데 이 은행나무의 열매에는 약재로도 쓰인단다.
노랗고 동그란 열매가 꼭 황금구슬 같아서 은행나무인가 봐요.
학교 주위에는 여러 꽃과 나무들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꽃이나 나무를 여러분들의 친구로 삼으면 참 좋겠어요.